안녕하십니까, 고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요로나의 저주 스크린 X로 보고 왔습니다.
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어, 일단 우는 여자의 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 요로나의 저주, 약간 그 전형적인 컨저링 시리즈와 비슷한 영화입니다. 무서운 장면 없이 무섭다고 하지만 어, 무서운 장면이 있고요. 이렇게 좀 후반에 무서운 장면이 몰아져 있는 게 아니라 어, 전반적으로 긴장감을 유지하는 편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무서운 걸 잘 못 보기 때문에 어, 바짝 긴장하면서 본 편이지만 어, 그래도 이제 그동안 나온 시리즈에 비하면 조금 순한 맛은 아니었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음, 음, 네, <laughs> 어, 잘네요.
아, 그럼요.
어, 매끄럽네요. 뭔가 한 방에 싹 <laughs> 편집할 구석도 없이.
아, 그럼요. 싹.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이거 먼저 설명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예고편 먼저 보시려면은 쫄보 인성을 통해서 보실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옛 설화를 들으시려면 저희가 무비셰프에서 한번 다뤘으니까요. 어, 무비셰프에서 이 카드를 통해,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네.
여긴가요? 여긴가요?
이, 이쪽이죠.
헷갈리네. 여, 여기죠?
네네네.
네. 자, 우측 상단의 카드를 확인해 주시고요. 어, 저는 공포 영화를 무서워하면서도 엄청 즐겨서 보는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공포 영화를 볼 때 딱 두 가지를 좀 더 중점적으로 보게 되는 것 같은데요.
네네.
첫 번째는 무서운가? 아무래도 공포 영화다 보니까, 어, 무서운가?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서스펜스가 살아있는가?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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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는가로 좀 나눠서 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즐겨서 보는 타입이라서 공포 타이밍이 익숙하기도 하고 이 제임스 완 이제 유니버스 요런 것들을 좀 보면은 좀 알겠잖아요. 뭐 요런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요로나의 저주의 예고편을 모두 다 보고 왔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런지 조금 많이 무섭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조금 충족시키지 못했다.
음. 네네네. 음흠.
하지만 두 번째, 어, 서스펜스가 있었나? 어, 근데 서스펜스는 있었습니다.
네. 음흠.
어, 초반부터 중반까지 이 긴장감을 계속 잘 유지시켰고요.
네.
어, 특히 병원복도 씬이라든지 이 원테이크는 숨을 죽이면서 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흠.
특히 이 복도 씬은 샤이닝을 보는 듯 했어요.
네.
너무 무서웠어요.
아, 샤이닝까지.
<laughs> 그 아들들 있잖아요.
야, 초반에?
초반에 죽었던 그 아들들의 복도 씬이 아, 정말 보기 싫더라고요.
네네네네. 음.
그 정도로 무서웠습니다.
음.
그래서 반반, 어, 긴장감은 있었으나 뭔가 큰 한방은 없었다. 뭔가 요렇게 정의를 할 수 있었지만 그래도 흥미진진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
음흠. 네네. 네.
자, 그러면 요로나의 저주 with 스크린 X 어떤 영화였는지 한번 딥하게 파보도록 합시다.
네, 일단은 그 천천히 걷는 걸음에서부터 느껴지는 그 긴장감, 요런 것과 또 이제 변칙적인 난입, 점프 샷, 뭐 요런 것들로 만들어내는 공포는 여전히 그 컨저링 시리즈의 기본적인 것을 놓치지 않고 갑니다. 그래서 덕분에 보는 내내 긴장감도 유지가 잘 되는 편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스크린엑스 포맷으로 봤잖아요.
아,
근데 이제 거기서 더 넌에서도 이제 되게 무척 잘 사용한 편이었는데, 이번 작품에서도 이제 그 방이나 복도 공간을 그 제약한 느낌을 되게 강하게 주면서 더더욱 긴장하게 만들고, 이 사이드에 이제 요루나의 얼굴이 막 뜬다거나 예, 다른 인물들의 샷을 잡아준다거나 아니면 신비로운 그 물결의 느낌 막 이런 거를 막 주면서 좀 몽환적인 느낌까지 이렇게 연출을 해요.
아, 음. 정말 극혐이었어요?
그런, 아유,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 포맷을 정말 잘 살리고 있다.
<laughs> 너무 무서워가지고. 네.
그리고 요거를 성의 있게 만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공포 영화는 웬만하면 스크린엑스로 보는 게 좋겠다라고 느꼈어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 요로나가 막 비명 지를 때도 이제 그냥 한 컷에 하나 나오는 게 아니라 귀신 얼굴이 그냥 사방으로 뜨니까 예, 상당히 그냥, 그냥 부담감이.
그러니까요. 네.
예, 왜냐면 제가 이제 공포 영화 볼 때 대부분 인썸도 이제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 시선을 정면을 잘 못 봐요.
네.
왜냐면 정면에서 이렇게 튀어나올 거 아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제 대충 이렇게 사이드나 옆으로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근데 옆에서조차 나오면은 예, 돌릴 곳이 없거든요.
예. <laughs> 그렇죠. 예.
네, 도망칠 구석이 별로 없어요.
음.
네, 그런 느낌으로 해서 되게 좋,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게 되고요. 또 이제 그 요로나 자체가 이제 그 말 안 듣는 아이들을 잡아간다는, 그리고 강가의 아이들이 이제 막 나가는 게 위험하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만든 그 설화잖아요.
음. 뭔가 산타클로스 같지도 않았어요? 우는 아이들은 <laughs> 선물을 주지 않아요.
어, 그, 그죠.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나라에 뭐 이렇게 망탈아범이나 뭐 이런 것처럼 그런 설화 있고 아이들을 대하는 방식에서 나온 이야기다 보니까 이 영화를 어, 아동복지에 관한 것과 연관을 짓고 아동학대에 관한 것과 연관을 짓고 또 이제 그걸 해결책까지 아이들로 풀어가고 있어서 상당히 그냥 그 악마적인 이야기보다는 설화를 기본으로 한 약간 그 동화적 이야기 뭐 이런 느낌이 조금 나더라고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게다가 이제 그 더넌이나 애나벨 등에서는 그 악마적인 요소, 종교적인 요소, 오컬트적인 코드가 되게 많아가지고 이 또 그 분석하는 맛이 있었고 전편들하고 확실하게 이어지는 복선들이 있어가지고 이 유니버스가 나름 되게 잘 짜여진 세계관이구나 이런 걸 생각하기도 하는데, 이번 거는 그러니까 뭐 작품이 연관은 있었지만 뭔가 되게 이렇게 붙어있다는 느낌은 안 나거든요.
조금 외전격인 느낌 나죠?
예, 스핀오프에서도 스핀오프 뭐 이런 느낌이 되게 나고 사건 자체도 해프닝이 좀 그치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더넌보다는 팔 요소가 적어서 아쉬웠어요.
음.
그리고 후반부에 보여주는 그 개그 포인트가 어 이제 관객들을 크게 동요시키는 편이에요.
짜란.
네, 짜란. 어, 이게 어, 되게 상대 그 관객들이 너무 그거에서 터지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그런 기조 때문에 어, 막판에는 그 요로나 자체를 기억이 나지 않아요.
<laughs> 음.
대부분 다 그냥 짜란 아저씨만 기억나요. 짜란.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저조차도 이제 그 공포 영화를 보고 나면 원래 이렇게 막판에 가서야 좀 이제 한숨이 이게 싹 돌려지는데 긴장을 오히려 그때부터 너무 풀어져 버리, 버리니까 어 이제 나갈 때는 오히려 공포에 대한 그런 생각들을 다 잊어버리고 나가게 되는 뭐 그런 느낌이 좀 났고요. 그리고 또 이제 뭐 놀래키는 것도 좋고 귀신에 대해서 이제 만들어내는 그 어, 메이킹 능력이나 이런 것도 제임스 완 사단답게 되게 잘 만들어진 편이긴 한데, 그러니까 좀 타깃이 음, 좀 더 아래에 있었다. 그러니까 좀 더 어린 층에 있었지 않나. 그리고 이제 이번 편이 조금 쉬어가는 편이다. 뭐 이렇게 하면은 조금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만약에 다음 애나벨이나 컨저링의 새로운 편이 나왔을 때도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은 아, 조금 그거는 아니지 않나.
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어요.
아마 쉬게, 쉬는 영화로 만들지 않았을까?
예, 그러니까 그렇게 측면에서는 좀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그냥 메인 시리즈라고 생각하기에는 다소 무섭지 않은, 예, 그런 시리즈가 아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봤습니다.
음. 어, 저는요, 일단 작정하고 이 스크린엑스로 만들어서 그런지 컷 분할을 활용한 공포가 상당히, 어, 색달랐습니다. 어, 저번 더넌 같은 경우에는 측면 스크린은 보조 역할을 하면서 이 정면 컷에 주로 이 주요한 장면들을 담아내기 일쑤였는데, 이번에는 페이크를 섞어가지고, 어, 사이드에서 귀신이 튀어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이 세면을 적극 활용한 공포 장면이 나왔다는 점에서, 어, 굉장히 놀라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진짜 공포 영화는 스크린엑스로 봐야 된다 어, 라는 생각을 이번에 확정적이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예전 같은 경우는 공포 영화를 굉장히 무서워하면서 보지 않았는데 스크린엑스는 <laughs> 정말 이상하게 긴장감이 너무 넘쳐요.
그렇죠. 그리고 그 용산 저희가 스크린엑스 전용관에서 봤잖아요. 시사회로 본 건데 이게 그동안 저희가 포디엑스관이나 일반 영화관에서 가다가 스크린엑스 전용관을 가니까 느낌이 뭔가 되게 좀 달라졌어요.
그렇죠. 음. 네, 맞아요.
예, 예, 예.
느낌이 달랐어요.
되게 뭔가 depth가 있는 느낌이었는데.
음. 감옥 같았어요. <laughs> 너무 무서웠어요.
<laughs> 예, 예.
예, 미쳐버린 줄 알았거든요. 아, 그리고 이 사실 공포영화, 오락영화 하면은 그 기능에 충실하게 즐고, 즐기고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이 영화의 메시지를 생각하지 않고 보게 되는데, 이번 영화는 소품들이 좀 많이 나와서 그런 건지 이 눈에 좀 들어오는 게 있더라고요.
네네네. 음. 네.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메시지를 좀 생각하게 되는데, 일단은 이 영화는 죽은 자에 대한 미련에 대한 영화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음.
일단 아버지를 잃은 가족, 그 다음에 그런 아버지를 동경하는 아들, 경찰관이 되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그리고 무서울 때면은, 어, 아버지의 말처럼 인형을 꼭 끌어안아라, 뭔가 그런 말도 있었고, 그 다음에 혼자서 육아와 일까지 병행하는, 어, 워킹맘 뭐 이렇게 나오면서 이런 가족들이 물가에서 죽은 아이들을 보면서 이 자연스럽게 아버지에 대한 트라우마를, 어, 생각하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집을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미련이 남아서 문 밖에 떨어져 있는 인형을 주스러 딸이 이제 가잖아요.
음, 음, 음. 네.
이런 것들은 이제 미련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그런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지나고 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겨낸 가족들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고, 좀 아쉬운 건 이들의 메시지가 표면 밖으로 잘 드러나지 않아가지고 좀 더 애틋하고, 어, 끈끈한 가족애가 더 나오지 못했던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단점은 어, 아무래도 익숙한 공포가 되겠습니다. 어, 공포 영화를 아무래도 싫어하시는 분들이나 무서워하시는 분들에게는 똑같은 공포를 선사한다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무섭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하지만 공포에도 이제 개개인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 즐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새로울 것이 조금 없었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이 제임스 완 사단의 영화를 좀 보다 보면은 어느 정도 눈치채겠지만 이 내러티브가 아무래도 정형화가 돼 있습니다. 어, 인시디어스 시리즈라든지 아니면은 애나벨 시리즈, 컨저링 시리즈처럼 어, 진행되고 전개가 됩니다. 정형화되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먹고 들어가는 안정적인 공포가 도사리기는 하지만 어, 그 이상을 바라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어, 저도 마찬가지로 이 짜잔 아저씨는 아, 정말 재밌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정크와는 별개로 저는 어, 어떻게 보면 이 짜잔 아저씨의 어, 등장이 바로 애나벨 시리즈 이 컨저링 유니버스를 이어가는데 어떤 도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공포를 끌어가는 데 있어서 계속 정형화가 돼 있잖아요. 근데 이런 개그 요소를 조금 집어넣음으로써 조금 변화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네. 음.
물론 그게 어떤 긴장감 있는 요소를 방해하면 안 되겠지만 이런 요소들도 좀 섞어서 어떤 재미있는 요소도 가져가면서 무서운 것도 가져, 같이 가져갈 수 있다면 어떨까, 앞으로의 시리즈는 좀 이런 방향으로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그리고 어, 저는 역시나 어, 스크린엑스는 공포로 봐야 된다는 거, 공포 영화는 스크린엑스로 봐야 된다는 거, 어, 요런 말씀 드리면서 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자, 아, 요로나의 저주 어, with 스크린엑스 감상평 듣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로나가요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음,
짜잔. 이 점 오 점 드립니다.
이 점 오 점.
네네네.
왜 이 점 오 점일까요?
무서웠으니까요.
아, 하긴 오 점 만점 중에 이 점 오 점이면 중간이잖아요.
네네네.
어, 무서웠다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죠?
네. 네, 무서웠는데요. 재미는 없었습니다. 짜잔.
아, 그런 거군요.
네.
자, 아, 저 같은 경우는 마케팅에 써있던 문구를 활용해서 어, 패러디를 해봤습니다.
네.
이번에도 어, 무서운 장면은 있고 살짝 무섭다. 네, 이 점 팔 점입니다. 사실 저도 이 점 오 점이었는데요. 스크린엑스가 붙어갖고 어, 영 점 삼 점 더 줬네요.
아, 스크린엑스가 없었다면 더 낮았을 겁니다.
어, 잘, 뭐 일반관에서 본 적, 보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그 공포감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은 해봅니다.
음. 어떤 분들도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스크린엑스에서 보면서 아쉬웠던 거는 이 스크린엑스가 시작되면 아, 뭔가 시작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그게 눈치가 채진다.
그죠, 체지죠.
예.
근데 의외로 페이크를 많이 넣었어요.
예, 예.
이게 <laughs> 딱 시작이 되면은 어, 여기서 무서운 장면이 나오겠구나 하다가 사라지고 하다 사라지고, 그러니까 긴장감을 놓고 있다가 갑자기 와 해버리는 순간에 이제 놀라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아, 정말 갈 데가 없구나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면서 봤던 것 같습니다.
네. 나중에는 천장까지 활용하면은 아주 죽을 것 같아요.
음. 아, 음, 그러면은 영화를 보다가 똥이 나올 수가 있어요. <laughs> 정말.
이렇게 착, 착.
아니 나중에 정말 기술이 발전돼가지고 그 다들 뭐 맨 앞자리는 아니겠지만 그 앞자리 그 의자를 활용한 어떤 공포를 <laughs> 느낄 수도 있지 않을까.
음. 네. 음. 차라리 브이알 쓰고 뭐.
<laughs> 그럼 집에서 보죠, 엄마.
네. <laughs> 영화관만의 그 형치가 있겠죠.
<laughs> 예, 그래요. 자, 그러면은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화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담이었고요.
정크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